자, 중학생을 어떻게 초격차 인재로 만들 것인가 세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세 번째는 뭐죠?
시간 관리. 어느 때보다도 시간에 대한 가치가 굉장히 그 부각되고 시간에 대한 의식, 시간에 대한 중요성을 아는 사람들이 초격차 인재로 발돋움하기 아주 그 유리한 그런 시대에 살고 있기 때문이죠.
음, 어른도 너무 중요합니다. 시간 관리.
네, 네. 한 가지 말씀드리면 저하고 컨설팅을 한 중학생인데 매번 제가 먼저 와서 기다려요.
약속하면 네, 누군지 알 것 같아요.
그분을 제가 매번 기다립니다.
네, 누군지 알 것 같습니다.
<laughs> 이거 비밀인데.
우리만 알고 있는 거죠.
네네. 그래서 매번, 그래서 제가 그 한 번은 그랬어요. 그 친구한테 전에 보내면서 일주일 후에 이 장소 여기서 이 시간에 만나는데 그날은 선생님이 오 분 정도 늦을 것 같아. 일부러 얘기했어요. 선생님이 빨리 오도록 노력은 하지만 오 분 정도 늦을 예정이야. <laughs> 이렇게 얘기했죠. 그러니 땡땡이가 먼저 와서 선생님을 좀 기다려주겠니? 이렇게 말을 했어요. 제가. 그 아이가 어떻게 하나 보려고. 그랬더니 그 아이 그날 십오 분 늦게 왔죠.
더 늦었나요? 음.
그래서 또 그날도 기다렸어요. 그래서 제가 늦게 왔네 그랬더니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선생님 늦으신다고 그래서 <laughs> 선생님보다 어떻게 해서든지 늦게 오려고.
개념이 없는 거예요. 한마디로 보면 이 사례는 뭔 말씀인지 아시겠죠?
제가 그래서 이 시간에 대한 거는 중학생 아이들을 코칭할 때는 제가 굉장히 이 부분을 좀 강조하는 편이에요. 근데 시간이 뭘 늦는다, 빨리 온다 이걸 떠나서 제가 아이들한테 과제를 줄 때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수요일 저녁 밤 열한 시까지 선생님한테 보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렇죠.
제가.
구체적인 시간을 지정을 해주는 게 핵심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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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왜냐? 그 아이들이 내가 선생님하고 약속한 시간이 몇 시야. 그러니까 그 안에는 내가 보내야 돼. 그럼 보내야 되면 어떻게 해야 돼요?
시간 계산해야지.
그 과제를 수행을 해야 된다는 얘기죠.
음, 그렇죠.
그 시간을 내야 되고, 또 제가 요구한, 또 제가 말한, 또 그리고 그런 부분들을 이미 또 해야 되잖아요. 해야 될 시간을 확보해야 되고, 또 그거를 올리는 시간을 예측해야 되고, 예, 그래서 그런 통합적인 시간 관리를 훈련을 시키고자 제가 그렇게 많이 지도를 하거든요. 그 중에서 다 그러시진 않는데, 아이가 늦는다고, 좀 아이가 뭐든지 다 늦는다고, 그래서 그 학교에서 연락 오는 거 받는 게 너무너무 지겹다고 저한테 그것도 좀 잡아주실 수 있나요? 라고 이야기하시는 부모님들 중에서 많은 분들이 본인이 늦게 와요.
그러니까 집안서부터 안 되는 거야.
<laughs> 그리고 저하고 만나는 약속을 몇 번씩이나 뒤로 delay 시키고, 실은 저하고 먼저 약속한 것임에 틀림없는데 뭐 어디를 가야 된다, 할머니네 집에 뭐가 있다, 뭐 할아버지네 집에 뭐가 있다, 할머니가 갑자기 아프시다.
집부터.
그렇다면은 아프시면 시간을 어떻게 해서든지 조금 조정을 한다거나 어, 저한테 그렇게 부탁하시고 가시는 방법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무조건 시간부터 미루고 본다는 거죠. 네, 근데 그런 이 시간 관리가 아주 중요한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초격차 인재는 짧은 시간에 아니면은 그 실시간으로 어떤 문제나 과제에 대응해야 되거든요. 그것도 창의력을 발휘해가지고 팍팍팍 막 해가지고 이거저거 이거저거 해서 너는 이거 하고 저거 하고 이게 막 자연스럽게 착착착착 맞아 떨어져야 되는데 시간 관리에 루즈한 그런 친구들은요, 이런 그 뭐라 그러지? 이런 대응, 이런 빠릿빠릿한 언전, 이런 빠릿빠릿한 어떤 처리, 해결, 이게 불가능해요.
못해요.
그러다 보니까 멀티 활동해도 될까 말까인데, 네, 그렇다 보니까 이 아이들이 시간관리 훈련을 가정에서 얼마큼 받았느냐, 그렇지 않느냐에 따라서 굉장히 아이의 능력이 개발되고 그렇지 않은 폭이 좀 커진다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진행하다 보니까 전혀 우리 약속된 거 아니에요.
네.
우리 연코치님한테 질문이 있어요.
어.
시간 관리를 잘하는 우리 중학생 키우려고 그러면 부모가 가장 신경 써야 되는 거 한 가지만 얘기하라 그러면 뭘까요?
네네. 음, 네. 어, 중학생이 딱 된 다음에는요, 모든 것들을 좀 시간을 약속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 그 부분에 대해서 어, 처음부터 강조하고 처음부터 강요로 하면은 시간적인 그 압박을 받거든요. 그리고 한 가지 고려해 주셔야 될 거는 아이들에 따라서 시간을 보내는 속도가 다 달라요.
달라요. 달라.
그러니까 아이에게 맞춰서 처음에는 시작할 필요가 있다는 거죠. 예, 그래서 아이한테 무조건 빨리빨리 하라는 게 아니라 약속된 시간 안에 약속한 결과물을 내는 것부터 훈련을 시키는 게 필요합니다.
음, 그래.
예, 예를 들면 어, 엄마 좀 도와줄래? 엄마가 빨리 회사에 나가봐야 돼서 그런데 너 방학이니까 설거지 좀 해줄래? 예, 이럴 때도 어떻게 해요? 지금 그거 하고 나서 아홉 시까지는 좀 설거지를 해줘. 예, 그래서 그 시간을 모든 것들을 다 매번 넣어서 하기가 어려우시면 작은 거부터. 네, 그리고 동생을 좀 봐줄래? 형하고 같이 거길 갈래? 그럴 때도 그냥 어, 꼭 가! 이렇게 이야기하시지 말고 뭐라고요? 늦지 말고 가! 이렇게 이야기하시지 말고 아홉 시부터 시작이니 여덟 시 오십 분까지는 그곳에 가! 이렇게 이야기해 주시고 훈련시키시면 그 아이는 절대로 시간 관리에 소홀하지 않습니다.
처음에는 반발할 수 있어요. 왜 그래야 되냐고. 그러니까 뭐냐면 초격차 인재를 키우는데 부모의 솔선수범이, 부모의 롤모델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음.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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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래서 부모님이 가는데 내가 어디를 전화해서 약속을 해서 가야 되겠다, 내가 아홉 시까지 갈게 라고 한다 그러면 집에서부터 출발 시간을 계산해서 가는 거예요. 늦지 않도록.
역산해서. 음.
절대 생활 내에서 부모가 늦는 일이 없어요. 그럼 그 아이가 늦을까요?
어, 그거 너무 중요한 포인트.
어, 아니거든요.
음.
그렇게 잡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시간 관리 신경 써서 아이들이 잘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번에 질문 좋았는데?